다음은 쓰리디 마크 테스트인데요. 두 모델 모두 첫 번째로 가볍게 돌려봤습니다.
랩터야, 오늘은 무슨 영상이고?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 삼십사와 갤럭시 a 이십사의 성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얼마전에 A24 개봉기를 했는데요. 정말 A 이십사도 전작 대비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a 삼십사와 a24 둘 중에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다른 구형 보급형을 사용하는 분들 중에서도 a 삼십사와 a 이십사를 두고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두 모델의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이피는 a 삼십사가 미디어텍 디멘시티 천팔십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육 나노 FinFET 공정에서 제조된 에이피이고요. 실제로 다른 모델인 a 삼십삼과 에스 이십일과 비교했을 때 발열 관리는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중저사양의 게임은 무리 없이 충분히 돌릴 수 있었고요. 예전에 제가 미디어텍 에이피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이 있었거든요. 반면 a24 미디어텍 헬리오 지구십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육 나노 FinFET 공정에서 제조된 에이피이고요. a 삼십사의 에이피와 동일한 미세 공정이지만 성능은 a 삼십사의 디멘시티 천팔십이 더 좋습니다. 또한 발열 관리도 a 삼십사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았고요. 램은 a 삼십사가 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포 엑스가 탑재되었습니다. 반면 a 이십사는 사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포 엑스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a 이십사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은 램 용량이 사 기가바이트라는 것이죠. 해외 모델은 육 기가바이트와 팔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출시했는데요. 국내 모델은 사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출시했거든요. 아무리 a 삼십사와 격차를 두려고 그렇게 했다고 하지만 요즘 사 기가바이트 용량은 많이 버거운 것도 사실입니다. 저장 용량은 두 모델이 동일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용량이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모델 모두 유에프에스 이 점 이 규격이 적용되어 있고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도 두 모델이 동일하게 지원합니다. 속도 테스트를 하기 전에 geekbench 점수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싱글 코어인데요. 두 모델의 격차가 대략적으로 이백 포인트 이상 차이가 납니다. a 이십사는 후반부로 갈수록 throttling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그래도 오백 포인트 아래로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반면 a 삼십사는 throttling이 거의 걸리지 않고 일정한 점수대를 유지했고요. 이 그래프를 보면 후반부로 갈수록 throttling이 심해지는 것은 a 이십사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실제로도 기기 후면부를 만져보면 발열이 a 삼십사보다는 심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뜨거운 정도는 아니고 따뜻한 정도였고요. 멀티코어 점수는 두 모델 모두 급격한 throttling 없이 잘 유지했지만 a 이십사 같은 경우는 육 회차에서 팔 회차까지 throttling이 조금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공교롭게도 a 삼십사는 육 회차부터 오히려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멀티코어 점수도 a 삼십사가 삼백 포인트에서 오백 포인트 정도 앞서는 것으로 나왔고요.
두 기기의 주요 설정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에이 삼십사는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에이 이십사는 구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는데요. 두 모델 모두 초기 설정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램 플러스 용량은 에이 삼십사가 육 기가바이트로 설정했고요. 에이 이십사는 사 기가바이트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이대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통신 속도는 둘 다 와이파이에 접속해서 비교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모델 모두 전원을 껐다가 켰고요. 네, 그래도 부팅은 에이 이십사가 더 빠르네요. 그리고 최근 실행한 앱도 하나도 없고요. 그럼 이제 리프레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두 모델의 동일한 앱 스무 개를 모두 구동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이십 배속으로 빠르게 진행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앱을 켜놓은 상태이고요. 그럼 리프레시 테스트를 해볼게요. 먼저 유튜브부터. 네, 유튜브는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다음은 네이버. 네, 네이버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다음은 티빙. 네, 티빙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다음은 쿠팡. 네, 쿠팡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는데요. 에이 이십사는 아예 켜지지를 않네요. 다음은 옥션. 옥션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다음은 배틀그라운드. 네, 배틀그라운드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다음은 아마존. 네, 아마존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다음은 컬리. 네, 컬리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다음은 십일 번가. 네, 십일 번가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죠. 다음은 바이브. 네, 바이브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다음은 카메라. 카메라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다음은 스타벅스. 스타벅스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다음은 씨지비. 씨지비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죠. 다음은 교보 이북. 네, 교보 이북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고요. 다음. 다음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는데요. 일단 켜지지가 않네요. 다음은 에스오에스. 네, 에스오에스도 두 모델 모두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다음은 롯데시네마.
네, 롯데시네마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고요. 다음은 위메프. 네, 위메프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습니다. 다음은 야놀자. 네, 야놀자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고요. 다음은 라이즈 오브 킹덤즈. 네, 라이즈 오브 킹덤즈도 두 모델 모두 refresh 되었습니다. 아마 최초일 듯 한데요. refresh 안 된 앱이 하나도 없습니다. 두 모델 모두 모든 앱이 refresh 되었습니다. 다음은 쓰리디 마크 테스트인데요. 두 모델 모두 첫 번째로 가볍게 돌려봤습니다. 두 모델의 점수 차이가 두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a34의 그래픽 처리 성능이 좋지 않았는데요. a24는 a34보다 더 좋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열 또한 a24가 육 도 더 높은 것으로 볼 수 있고요. 그럼 이십 회를 연속으로 돌리는 스트레스 테스트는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모델 모두 중간에 중단되는 일은 없었고 이십 회 모두 완료했습니다. 스트레스 테스트 역시 a34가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차이로 앞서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특히 a34는 점수도 더 높은데 안정성도 더 높은 것으로 나왔고요. 온도 역시 기본적으로 a24가 더 높은 것으로 나왔죠. 또한 a24 같은 경우 프레임이 심할 때는 일 에프피에스까지 떨어지는데요. 쓰리디 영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진을 넘기면서 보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뚝뚝 끊기듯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a34도 그렇지만 a24는 더더욱 고사양 게임을 돌리기에는 문제가 많을 듯 하고요. 발열도 심해집니다. 그럼 이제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따로따로 실행하겠습니다. 동시에 같이 하면 제대로 된 속도가 나오지 않겠죠. 두 모델 모두 케이티 기가 와이파이에 접속된 상태입니다. 그럼 a34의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a24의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이파이 속도를 측정해 봤는데요. 현재 시간대에 사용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다운로드 속도와 업로드 속도가 평상시보다 낮게 나온 것 같습니다. 기기 자체의 문제는 아니고요. 그래도 다운로드 속도는 a34가 조금 더 빨랐고요. 반면에 업로드 속도는 a24가 더 빠른 것으로 나왔습니다. 아마 와이파이 속도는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성능은 a34가 더 좋은 것으로 보이고요. geekbench 점수를 통해서 수치적으로도 a34가 발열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throttling이 거의 걸리지 않았고요. 물론 a24도 throttling이 조금 걸리기는 했지만 급격한 하락은 없었습니다. 나름 준수한 성능을 보여준 것 같고요. 다만 그래픽 성능은 a24가 a34보다 더 안 좋다라는 것을 실제 눈으로 보고 알 수 있었고요. a34도 좋지 않은데 a24는 더 좋지 않았습니다. a24가 아무리 역대급으로 잘 나왔다고는 하지만 순전히 a23보다는 더 좋다는 말이지 에이 삼십사와 비슷한 정도의 성능은 아니라는 말이죠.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는 두 모델의 기능적인 부분을 다룰 예정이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에이 삼십사와 갤럭시 에이 이십사의 성능을 비교해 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RAPTOR야, 이제 뭐 보는데 너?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RAPTOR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